이번 영상은 지금 보시는 나무는 삽목묘입니다. 두 나무가 있는데 왼쪽에 있는 나무는 지금 싹을 못 틔운 나무인데 참 포도라는 게 희한한 나무 같습니다. 공들여서 심은 나무는 이렇게 뿌리도 나지 않고 잎도 나지 않아서 죽은 상태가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 나무들은 지금 제가 4월 3일에 나무를 심고 두세 눈을 남기고 자른 가지들을 그냥 재미삼아 그 땅에 꽂아 놔 봤는데 이렇게 싹이 나네요. 얘들은 제가 유인하면서 잘랐던 나무를 꽂아 놔 봤는데 얘들도 싹이 나네요. 이 나무들을 포트에 이식하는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죽은 것도 많고요. 이게 대부분 말라 죽었네요. 요거는 뿌리가 하나 났습니다. 또 죽었고, 얘는 뿌리가 났는데 위에는 말랐는데 한번 요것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자라다가 죽었네요. 밑에 약간 뿌리가 보이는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키워 보겠습니다. 얘는 뿌리가 많이 났네요. 이것도 뿌리가 났어요. 얘는 아쉽게 죽었네요. 얘도 뿌리가 났어요. 얘도 났고, 얘도 약간 밑에 가능성이 보이는데 얘도 났고, 아깝네. 싹이 난 애들은 대부분 이렇게 가능성이 보이는 단계네요. 와, 뿌리가 어마어마하네요. 잘 골라서 한번 포트에 옮겨 담아 봐야 되겠습니다. 아우, 얘는 엄청 많이 났네. 얘도 아직 가능성이 보이는, 얘도 가능성이 보이고, 얘는 안타깝지만 아웃. 얘도 이제 포트에 옮겨 담아 보겠습니다. 여기 뿌리가 좋은 거랑 나쁜 것을 약간 구분해서 따로 이렇게 담아서 포트에 다 옮겨 담았습니다. 수량이 89개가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물을 주고 그늘에 보관해서 잘 키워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물을 다 주고 이제 그늘에 보관을 합니다. 여기 잎이 제법 많이 나 있는 것들도 있고 아직 잎이 없는 것들도 있는데 어떻게 자라는지 한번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